어떻게 맞았는지 참 궁금하네요. 오, 뭐. 사실 제가 작년 샷쇼에 가가지고 이 브이피나인을 어마무지하게 많이 쏘긴 했어요. 한 발이 빠지긴 했는데 contraction이 그렇게 안 좋은 것 같진 않습니다. 다 한 발만 제가 너무 낮게 조준해가지고 저 칠 점으로 빠졌고, 이제 제가 조금 끌어올리면 아마 더 잘 맞을 것 같아요. 좀 너무 밑으로 조준을 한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사격을 해볼까요? 음, 어떻게 맞았을지 참 궁금하네요. 오, 한 발은 완전 생뚱맞은 데 꽂힌 것 같긴 한데, 어휴, 나름, 예, 잘 몰린 것 같습니다. 저건 왜 저렇게 나왔는지 도대체 이해가 안 가네요. 예, 어쨌든 총은 훌륭한 총입니다. 사수가 정신을 안 차리면 저렇게 이상한 곳에 꽂히는 것 같아요. 저희 나가서 한번 그러면은 이 브이피나인 airsoft gun이랑 실총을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Guns N Works 박감독.
김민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뭐 오늘 <laughs> 뭐 어쨌든 이번에는 이번 리뷰는 역시 에어소프트 실총.
와, 실총 리뷰죠.
네. 아, 아, 아 맞다. 약실 검사. 일단 먼저 약실 검사.
약실 검사. 자, 이거 보십시오.
그죠? 약실 검사. 오케이, 오케이.
다 비비, 비비탄도 없습니다.
좋아요.
예.
자, 요번 총은 어떤 총입니까?
이거는 브이피나인이라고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아, 좋아하는 권총인데요.
네.
보시면은 이거는 오렌지 팁이 달려있죠. 이거는 airsoft 총이에요. 가스로 작동되는 airsoft 총이고, 여기 있는 건 실총 HK 브이피나인입니다.
네, 이거 불법 아니에요. 자,
이거는 예, 오렌지 팁이 없어도 불법이 아닙니다.
네. 네. 자, 참고로 이 앞에 있는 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설명을 드리는데, 이거는 지금 국내 사격장에서는 안전고리, 안전고리 체인에 걸어서 쏠 수 있게 이 부가적인 장치를 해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게 총의 일부분은 아니고 국내 사격장에서 안전하게 사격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안전고리에, 예, 안전고리에 이 결합되는 부품이에요.
피탈 방지 장치죠. 예.
그러니까 이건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실제 총은. 네.
그래서 이제 좀 근, 근접해서 보시게 되면은, 아, 오늘은 아, 이쪽부터 보죠.
그래서
예, 이쪽부터 보겠습니다.
이쪽부터 이렇게, 이렇게,
이쪽부터 보시면은 물론 이제 전체적으로는 굉장히 비슷해요.
예, 그죠?
뭐 정말 진짜 유심히 봐야지 다른 거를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어, 예를 들어서 합, 실총의 하부 프레임이 조금 더 glossy하다고 그러나요? 그렇죠? 조금 뺀질뺀질하고, 그리고 밴들, 밴들밴들하고, 그리고 그 브이에프씨에서 만들어준 요 하부가 조금 더 매트 느낌이에요.
반짝반짝 반들반들
좀, 예, 무광, 무광 느낌이고, 어, 또, 잠깐, 여기, 그, 요, European style 왜 이, 저, magazine catch, 이게 모양이 조금 틀리게 생겼어요.
무광. 굳이 따지자면 이거.
자세히 보시면은 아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일단 이 전체적인 커브가 airsoft는 방아쇠 울, 울 커브에 쭉 따라가서 있고, 얘는 살짝 좀 벗어나 있어요. 밑에가 보이, 이게 방아쇠 울이 하단부가 좀 드러나죠.
예.
좀 움직이게 그렇게 돼 있네요.
그러고 보면은 각인 같은 경우에는 거의 비슷해요. 거의 비슷하고, 어, 지금 여기 작게 뭐라고 써있나요? Heckler und Koch GmbH, 아, Made in Germany, Made in Germany라고 써있고, 여기 브이피라고 써있는 거, 브이피라고.
여기요? 요것도 똑같아요. 여기도 지금 Made in Germany 둘 다. 네. 네, 이 브이피는 반대편은 없는 게 정상 맞아요. 실제 총도.
예, 예.
네.
반대편을 한번 볼까요, 그럼?
자,
반대편을 보면 반대편에는 브이피가 없습니다.
그죠? 없죠? 실제 총이나 airsoft나 없어요.
그리고 보면은 이, 여기 이 실총에는 조금 볼록 나와 보이고 이 총은 쏙 들어가 보이는데요. 이거는 그립 패널을 자, 자기 손에 맞게 바꿀 수 있는데, 이거는 조금 손이 큰 사람들을 위해서 볼록 나온 그립 패널이고요. 이건 손이 작은 사람들을 위해서 만든 안, 평평한 그립 패널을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달라 보이는 겁니다.
그렇군요.
그러고
Extractor도 여기 빨간 거 있는 거.
아, 예, extractor 빨간색 이제 보이는 게 <clears throat> 예, 같이 있고, 그러고 위쪽에 보면은
비피는 있어요. 얘도 있어요. 여기도 있죠. 어우 아파. 여기도 있어요. 자, 요건 달라요. 지금 뭐 워닝 요거는 똑같고 owner's manual 여기
워닝은 똑같고요. 그리고 총번, 총번이 이렇게 좀 돼 있는데 반해서 여기는 어, 컬럼버스 조지아 HK Incorporate 어, 컬럼버스 조지아라고 써있네요.
조지아. 네, 미국 지사 아마일 거예요, 그게.
예, 예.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물론 이쪽, <laughs> 이쪽은 하나는 비비총이고 하나는 실총이니까 이렇게 다르겠죠. 예. 그리고 또 뭘 보여드릴 수 있을까요? 어,
뭐 노즐 나온 거 뻔하죠, 이거는.
<laughs> 노즐입니다, 이건.
<laughs> 네.
네, 노즐. 그래서 이렇게 딱 보시면은,
이렇게 보여드려야죠. 우리만 보면 안 되지.
아, 예. 예.
어.
이렇게 보시면은 사실 이렇게 노, 놀이, 저, 슬라이드가 후퇴 고정이 됐을 때 이게 조금 더 비비총이 앞쪽으로 조금 더 튀어나와 있어요.
좀 더 앞으로 나왔나요? 음,
그래서 앞쪽으로 보면은
사이즈랑 같나요?
사이즈는 같아요.
음.
사이즈는 같고 진짜 <laughs> 비슷하게 만들었어요. 놀라워요, 놀라워. 정말. 굉장히 너무 비슷해가지고 이거 좀, 어, 사람들이 헷갈리겠는데요, 이건 진짜.
실제로 이거 없으면 진짜 헷갈릴 것 같아요.
예, 그래요.
음.
그러고 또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이거는 아주 쉽게 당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트리거도 아, 좀 투박하죠.
자,
근데 이거는 어휴, 이거는 예, 굉장히 당기는데 힘이 많이 들어가고요. 그러고 쫄깃쫄깃한 그런 트리거감입니다.
방아쇠.
제가 좋아하는 쫄깃쫄깃 젤리 같은, 어, 트리거감.
<laughs> 음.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에어소프트와
아, 탄창 한번 넣어주세요. 탄창.
아, 탄창! 탄창이 이거 에어소프트 탄창입니다.
실제 총에.
실제 총에 들어갈까요? 안 들어갑니다.
아마도 노즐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요?
이거를
어, 노즐이 없어도 안 들어가는구나.
어, 안 들어갑니다. 그리고 가짜 총에 실제 탄창이 들어갈까요? 들어.
뻑뻑!
<laughs> 이거 한번 꽉 그냥 쳐가지고 들어가면은 다시는 안 나올 거예요, 진짜.
다시는 안 나올 것 같아요.
예. 그래서 comparable 하지 않습니다.
음, 음, 아, 저, 자, 어, 전쟁 나가면서 에어소프트 탄창을 가져갈까 봐 걱정이 되는 거.
예. 그런 거 하지 마세요. <laughs> 그래서 아, 그럼, 그럼 아주, 그럼 아주, 예, 곤란합니다.
아, 그러면 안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렇게 아름다운 브이피나인 실총이랑 그리고
음, 요렇게
동일하게 아름다운 브이피나인 Airsoft, 어, 브이피나인을 비교를 해서 보셨습니다. 또 뭐 말씀드릴 게 있나요?
얘가 또 비싸겠죠?
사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건 아닌가?
이거는, 이건 요즘 중고장터 같은 데 가면은 한 뭐 십오만 원이면 살 수 있을 거예요.
아, 얘는 좀 싸네요.
예. 근데 예, 얘는, 얘는 되게 싸요. 근데,
얘는, 얘는 그거에 반해서 비싸요.
근데 전에 리뷰를 해드렸던 그 저 유에스피 사오 같은 경우에는 스틸 슬라이드가 하나에 막 사십만 원씩 하는 것 같아요.
사오.
너무 비싸요.
실제로 정가가 유에스피가 실제 총은 한 대략 한 천이백 달러? 한 백사오십만 원 정도.
음,
얘는 구백 달러 초중반. 뭔가 한 백만 원 초반.
구백 달러 초중반. 아휴, 참 그러고 보면은 미국에 만약에 살게 되면은 정말 Airsoft 좋아하시는 분들은 돈 다 거기 실총 사는데 쓰실 것 같아요.
그쵸.
예.
실제로, 실제로 에이알도 한 사백 달러, 오백 달러면 만들거든요.
맞아요. 정말 아쉽습니다.
그죠?
미국에 좀 자주 가야겠어요, 제가. 아.
자, 그래서 오늘은 요번에는 어 이제 브이피나인에 대한 거, 같은 에이치케이사죠.
예. 아, 그리고 인디케이터, 인디케이터, 아, 인디케이터도 이거 장전한 다음에 먼저 쏴, 먼저 쏴주세요.
브이피나인에 대한 리뷰. 어, 인디케이터? 장전 인디케이터. 빨간 거, 빨간 거. 자, 보십시오. 자, 방아쇠가 눌러졌을 때 딸깍, 딸깍.
여기도 딱, 아이고.
아야!
이거 안, 안 들어있어. 제가 몇 번 확인했는데.
자,
자, 짝 하면은 이제 사라지죠?
요거까지, 요거까지 만들어 놓은 게 참 뭐 당연한 거죠, 어떻게 보면.
네.
그죠? 근데 참 디,
근데 정말 신경 써가지고 만든 것 같아요. 브이에프씨라는 회사가 어느 정도 장애인 정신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디테일을 많이 신경을 쓴 것 같아요.
네, 네, 디테일 많이 신경 써요.
그죠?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브이피나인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리뷰. 정말 근데 솔직히 다른 총에 대해서 할 말이 별로 없었어요. 너무 비슷해서.
네, 그렇죠.
그죠? 외형적으로 너무 비슷했어요. 그래서 오늘 저 브이피나인에 대한 리뷰 이 정도로 마무리하면 되겠네요.
네, 그러고 여러분들 저희 제발 구독 좀 해주십시오.
어. 뭐
<laughs> 구독 버튼 꼭 좀 눌러주세요.
아, 추천, 추천.
그러고 그리고 저기 좋아요 버튼도 좀 부탁드립니다.
그렇죠.
재밌게 보셨으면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이 의외로 여자분들이 좀 많이 보신대요. 아주머니들이. <laughs> 우리 채널 그렇대요.
진짜예요?
아주머니들이 많이 보시는 채널이래요.
아, 참.
그래서 좀, 어, 뭐 많이 구독이랑 추천 좀 부탁드립니다. 또
그 얘기도 좀 걱정되는데요, 사실. 아, 참.
그런가요? <laughs> 자, 오늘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요. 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구독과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